건강을 디자인하라 건디ROY입니다.
디자이너.
오늘은 그 임산부들 16주차부터 이제 제가 매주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오늘은 16주차 임산부들, 예비맘들 한번 운동 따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가볍게 손목, 발목 이렇게 돌려주세요. 보통 대부분의 임산부들은 움직임이 있어야 순환도 잘 되고 또 건강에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 가볍게라도 이렇게 집에서 움직이셔야 됩니다. 가만히 있기만 하면 살만 찌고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다음에 무릎도 가볍게 돌려주세요. 반대로도 천천히 돌려주시고, 다음에 고관절도 이렇게 천천히 돌려주세요. 무리하지 않게 가볍게 이 고관절 쪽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자, 여기 햄스트링 이렇게 뒤로 할 때 햄스트링 느껴져요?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팔 이렇게 90도로 접고 이렇게 천천히 몸통을 회전해 주세요. 가볍게 스트레칭 한다 생각하시고, 다음은 어깨 시원하게 이렇게 뒤로 천천히 회전 큼직하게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 안으로도 어깨 주변으로 근육을 최대한 많이 느껴줍니다. 다음으로 목 한번 돌려주세요. 목도 왼쪽으로도 천천히, 오른쪽으로도 됐습니다. 그리고 팔을 이렇게 한번 위로 하나, 둘 이렇게 한번 해보죠. 그렇죠. 10번 해볼게요. 둘, 중간으로 와서 자, 시작. 셋, 팔 좀 더 뒤로, 위로, 이런 식으로. 네. 요거는 이제 5번만 더. 아, 2번만 더 할게요. 하나. 관상면 이렇게 써주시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무릎 뒤꿈치 들면서 위로 쭉쭉 들어줘서 팔을 위로, 천장 위로 쭉 당겨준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쭉 들어줘요. 쭉 들어줘요. 옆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들어주면은 등 쪽에도 힘이 들어가고 삼두에도 힘이 들어가고, 종아리도 힘이 들어가고 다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해서 자, 안쪽에서 모아주고 벌려주고, 뒤로 할 때 뒤꿈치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후. 호흡은 좀 편안하게 후. 네. 이렇게 평행되도록 이렇게 해서, 네, 중심 잡고 다리 모으세요. 그렇지. 후. 그렇지. 박자를 맞춰서 5번만 더. 하나, 왼손 오른손 번갈아 하면서 하나. 좋아요. 하나. 세 개만 더 해볼게요. 그렇죠. 자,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준비 운동이 끝나는 겁니다. 준비 운동 할 때 뭐 시원하죠?
네.
전체적으로. 자, 그러면은 이번에 근력 운동을 먼저 할 건데, 코어 운동 먼저 해볼 건데, 하늘 보고 한번 누워 보세요. 하늘 보고. 여기서 그대로, 하늘 보고 그대로 누워 보세요. 오늘은 총 4가지만 딱 하고 마칠 거니까, 여기서 어깨 넓이보다 다리를 좀 넓게 벌리시고, 뒤꿈치를 이렇게 엉덩이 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붙이고, 손은 바닥을 눌러서 어깨에 붙이고 턱 당기고, 그 상태로 엉덩이를 그대로 하늘 방향 위로 들어주세요. 후 하면서 여기 엉덩이 쪽, 뒤쪽에 엉덩이 쪽 여기에 힘을 주는 거예요. 코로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리면서 들이마시고 올려주고 후 10번 해볼게요. 둘, 들이마시고 후, 셋, 그렇지. Up, 넷, 들이마시고 up, 후, 다섯, 들이마시고 후, 후, 여섯. 너무 많이 내리지 말고 위에서 이렇게 해보세요. 일곱, up, 여덟, 그렇지. 후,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총 15개만 해볼게요. 하나, 힙 브릿지라는 동작이에요. 둘, 셋, 두 개 더, 넷, 오케이, 됐고, 이번에는 한번 엎드려 주세요. 엎드려서 고양이 자세 한번 해볼게요. 고양이 자세. 고양이 자세 90도로 이쪽으로 와서 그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냥 자, 후 내쉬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그렇지. 이렇게 할 때 척추 쪽을 전체적으로 쭉 들이마시면서 쭉 늘려주고 늘려주고 올리면서 후 복부에도 힘을 조금 주면서 자, 10개만 더 해볼게요. 자, 들이마시고 후, 그렇지. 여기 척추가 총 24개 뼈가 있는데 이쪽을 긴장도를 조금 유지하면서 쪼르르르르 느낌을 쭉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때 보면 자, 뭐 팔에도 이쪽에 힘이 들어갈 거고 이렇게 하면 하체에도 힘이 들어갈 거니까 코어에 집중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고양이 자세 세 번만 더 할게요. 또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후 들이마시고 마지막 한 번만 더 후. 좋아요. 오케이. 그 다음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서 지금 코어 운동도 했으니까 자, 어떠세요 지금 느낌이?
느낌? 힘듭니다.
힘들어요?
네.
그럼 천천히, 좀 천천히 따라하면 좋아요. 알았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손을 아까 이렇게 해서 들어봤었죠?
네.
들고 주먹을 꽉 쥐세요. 주먹 지그시 쥐고 위로 여기서 그대로 들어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숄더 프레스, 말 그대로 어깨 운동을 해서 위로 숄더로 들어 올리는 동작이 돼요. 뭐 무게가 아무것도 없겠지만 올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올릴 때 후, 들이마실 때 천천히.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이 옆으로 돌았을 때 이대로 그냥 올려. 이렇게 너무 이렇게 밀지 말고 이렇게 세워서. 네. 다리는 좀 편안하게 하는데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골반에 살짝 bending을 해서 기울여서 이렇게 천천히 10개 해볼게요. 하나, 뒤로 돌아볼까요? 이렇게 해서 또 들어보세요. 후, 둘, 들이마시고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쪽 뒤쪽에 근육, 어깨, 등 다 들어오게. 아홉, 열 됐고, 자, 좀 어깨 한번 돌려주세요. 천천히. 또 앞으로도 돌려주시고. 다음으로는 lat pull down을 해볼게요. 손 만세 하시고 여기서 뭔가 잡았다 생각을 하고 그대로 당기면 되는데 이 팔꿈치가 내 여기 옆구리 쪽까지 쭉 당겨준다 생각하고 하나 들이마시고 후 당겨주면 돼. 근데 이게 너무 앞쪽에서 이렇게 당기지 말고 뒤에서 당겨주면 어때요? 여기 느낌이?
아!
느낌이 오나요 안 오나요?
아픕니다.
네. 이쪽 등 쪽에 힘을 딱 줘보세요. 네. 그러니까 이 견갑골을 여기를 쭉 해서 후위나강 해보세요. 뒤로 잡고 아래로 눌러서 꾹 당겨주면 이쪽에 등에 힘이 들어가나요? 안 가나요? 다시 10개만 더 당기면서 후 내쉬고 들이마시고 후 둘, 들이마시고 후 셋, 들이마시고 후 넷. 하체 운동을 하고 싶으면 살짝 무릎도 구부리고 엉덩이도 힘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아요. 5개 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후, 셋. 뭔가 잡았다 생각해보세요. 손을 이런 식으로 해줘도 돼요. 넷, 후. 이렇게 해서 꽉 쥐어짜서 가만히 한 10초 정도 있어 보세요. 여기 근육 느껴져요? 하나, 둘, 셋. 왜 대답을 안 하죠? 느껴지나요, 여기?
네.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고. 자, 이제 좀 손도 이렇게 좀 털어주시고, 발도 좀 털어주시고. 자, 다음은 이번엔 스쿼트를 할 건데, 뭐 내가 무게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스쿼트가 힘들 수 있으니까 아주 가볍게 이렇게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려주세요. 그리고 주먹은 가볍게 깍지를 껴주고 손은 여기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천천히 앉아보세요. 이때 자, 무릎을 많이 쓰려고 하지 말고 코어 쪽을 그대로 내려가서 이 고관절 쪽을 써서 내려갔다가 후 하면서 올라오세요. 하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내려가지 않더라도 조금 내려갔다가 하체 여기에 힘 들어와요?
네.
무릎에 많이 와요? 중간에 많이 와요? 위쪽에 많이 와요?
엉덩이.
엉덩이 쪽. 그러니까 이렇게 무게중심이 이게 아니라 뒤쪽으로 이렇게 하면 엉덩이 쪽에 가니까 이렇게 해서 후, 둘. 일어날 거면 엉덩이 힘을 꽉 주는 걸 연습하시고 밑으로 내려가 보세요.
네.
여기 구간에서 짧게 일어날 거면 올라와 보세요. 하나. 그리고 들이마시고 후, 둘. 이렇게 하면은 허리 괜찮으세요?
네.
셋. 엉덩이 힘 많이 들어오나요? 안 들어오나요?
네. 다리.
다섯. 하체랑 다리 해서 옆으로 한번 볼까요? 일곱. 여기 등 후인하강하고 내려가 보세요. 아홉. 한 10개, 15개씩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10개 더 해볼게요. 후, 하나, 들이마시고, 둘, 요 시선은 살짝 대각선 아래 보고, 셋, 등 펴주고, 넷, 그렇지. 너무 많이 안 내려가도 되니까, 다섯, 5개만 더, 후, 여섯, 그렇지. 천천히, 후, 일곱, 후, 여덟, 두 개 더, 후, 아홉, 오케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 발레 스쿼트 이렇게 해서 깍지 끼고 엉덩이 운동이에요. 여기서 살짝 구부렸다가 엉덩이 힘 꽉 주기. 힘 들어오나요?
네.
하나, up, 둘. 이때 이제 팁을 드리면 뒤꿈치 붙이고 골반이 이렇게 내려가 보세요. 내려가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올리면서 뒤로 posterior tilt 뒤로 돌리면서 허벅지는 외회전 살짝 시켜주면 엉덩이의 힘이 여기가 집중이 딱 되니까 천천히 조금 내려갔다가 10번 해보세요. 후, 살짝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후, 둘. 자, 천천히 들이마시고 올라오면서 셋, 들이마시고 후, 넷, 등 척추 바르게 세워서 다섯, 후, 여섯, 그렇죠. Up, 일곱, 천천히 up, 여덟, 들이마시고 up, 후, 아홉, up, 오케이. 그리고 이제 종아리 운동, 다리 모아보세요. 모아서 그냥 그대로 주먹 쥐고 여기서 엉덩이를 받쳐보세요. 받쳐서 이렇게 뒤꿈치 들기. 하나. 자, 중심을 잡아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니까 여기서 종아리 들고 하나, 둘, 셋, 그치. 넷, 다섯, 뒤로 돌아보세요. 여기서 20개 해볼게요. Up, 여섯, 여기 종아리에 일곱, 이제 여기 엉덩이랑 같이 힘주세요. 여덟, 아홉, 열, 다 내리지 말고 여기서 올리세요. 하나, 빠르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근력 운동은 전체적으로 했는데 마지막 또 정리 운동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이렇게 숙여서 여기 뒤쪽으로 한번 쭉 늘려주세요. 정적 스트레칭으로 마무리 할게요. 자, 반대쪽 요 햄스트링 쪽으로 해서 쭉 뒤에 여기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리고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려서 천천히 살살 이렇게 와이드로 해서 조금만 이렇게 스트레칭, 안쪽 내전근 쪽 스트레칭 해볼게요. 반대쪽도 이렇게 좋아요. 자, 일어나서 팔을 깍지를 끼고 위로 쭉 올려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쭉 늘리면서 이쪽 옆구리랑 겨드랑이 쪽을 쭉 늘려주시고, 반대쪽도 쭉 이쪽을 쭉 늘려주세요. 됐고, 그 다음 어깨 이렇게 해서 쭉 늘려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어깨가 쭉 늘어나서 시선은 반대쪽으로 보세요. 그렇지. 그 다음에 삼두 쪽, 요 뒤쪽도 쭉 늘려주세요. 반대쪽도 잡아서 쭉 늘려주시고, 마무리로 턱 당겨주고, 목 뒤쪽 쭉 늘어나도록 위로 이렇게 목 앞쪽을 쭉 늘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열중샷 하나, 오른손 열중샷 하시고 왼손으로 쪽 머리 잡고 그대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무리하지 않게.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지그시 눌러주시면 시원하게 운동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16주차 운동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건강을 디자인하라. 건디ROY였습니다. 감사합니다.